무수한 변화들이 많이 있고 무수한 구설이 끼고 무수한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구설이 끼고 관재운이 들어온다라고 저는 보여요. 그래서 신당을 이미 한다라고 하셨으니까 뭐라 <laughs> 얘기는 제가 못하겠지만 그걸 잘 이끌어 갈까? 아니요, 저는 못 이끌고 간다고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는 오래 가지는 못하고 분명히 그 합병처럼. 안녕하십니까. 이분은 안 좋은 일도 있었던 상황이시잖아요. 그죠? 뭐 전국에 아는 정도로 안 좋은 일들도 있었지만은 제가 봤을 때 운기는 머리는 진짜 똑똑합니다. 머리 똑똑하고 아는 것도 많고, 근데 자기만의 색깔도 되게 강한, 호불호가 굉장히 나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사람이 있고 나쁜, 이제 싫어하는 사람이 있고, 근데 어느 누구나 사람들은 다 그렇지만 지금 운기는 사실상 지는 해였던 상황이었는데 다시 부활하는 형국은 맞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갑진년에는 집안에 경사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자기가 신당을 이제 또 차린다고 하니까 제가 봤을 때는 나랏밥은 항상 먹습니다. 그러니까 뭐가 되든 자기는 계속 이곳을 국회 쪽을 떠나거나 할 일은 없고, 지금 신당을 한다라고 했을 때 제가 봤을 때는 몰리는 사람들도 많아요. 매니아층이나 같이 뭔가를 꿈꾸는 사람들이나 주위에 항상 사람들이 많다. 근데 내게 내가 넘어가는 형국도 분명히 있어서 나하고 같이 손잡는 사람이 분명히 있는데 하반기, 그러니까 음력으로 한 7, 8월, 8월쯤 되면은 이분이 신당을 창설을 한다 해도 그 안에 있는 사람한테 배반의 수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뒤통수 맞고 또 거기에 대한 어떤 일거리가 생겨서 구설이 끼고 관재운이 들어온다라고 저는 보여요. 그래서 신당을 이미 한다라고 하셨으니까 뭐라 <laughs> 얘기는 제가 못하겠지만 그걸 잘 이끌어 갈까? 아니요, 저는 못 이끌고 간다고 보여져요. 제가 봤을 때는 오래 가지는 못하고 분명히 그 합병처럼 그냥 뭐 합당이라고 해야 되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루어지는 형국이지 혼자 가서는 절대 쓰러질 수밖에 없는 형국이고, 그 다음에 몰리는 사람들 자체가 각자 머리를 쓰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제 나를 따르라 해서 조국을 앞세워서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이 아니라 나도 그 안에서 뭔가를 이루고자 하는 머리, 그러니까 우두머리가 세 명이서 뭉쳐서 가는 그림이다 보니까 이제 분명히 각자의 자리 싸움, 홀수기 때문에 분명히 2대1로 먹히는 형국이기 때문에 무수한 변화들이 많이 있고 무수한 구설이 끼고 무수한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시작할 때는 그나마 조용한 편이기는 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하반기가 접할수록 항상 여기 당에 대한 이야기가 많죠. 또 새로운 신당이 오픈, 그러니까 또 된 곳이 있잖아요. 그 당은 지금 말이 많지만 <laughs> 이제 갈수록 조금 잔잔해지는 기운. 근데 여기는 가면 갈수록 탈과 이 사람 저 사람들이 들어오면서 문제점들이 항상 많이 이루어진다라고 보입니다.
그러면 이 조국 씨가 지금 굉장히 이미지가 안 좋은데 뭐 다시 정치판을 하겠다고 뭐 선언한 거나 다름없어요.
네. 네. 네네.
좀 이분이 좀 어디까지 갈 것 같으세요?
자기가 당을 만드는 이유가 뭘까요? 대장을 하고 싶겠죠. 그러니까 대통령을 하고 싶다라는 얘기입니다. 결론은. 그래서 대통령의 후보로는 나갈 수는 있겠죠. 근데 안 됩니다. 왜냐면은 미투 사건이 있었었잖아요. 근데 그 사건이 지금 그뿐만 아니라 또 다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올라갈수록 내가 구린 게 많은 사람이라면 안 올라가야 되는 게 맞아요. 왜냐면 또 구설이 끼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뻔뻔함은 남자로서의 여자 좋아하는 건 당연한 거 아니야? 이런 사람의 마인드고, 이런 일이고, 이건 노는 것도 1등, 이것도 1등. 자기는 그렇게 호불호가 확실히 나누고, 가족들 간에서도 그런 것들 갖고 다툼이 있거나 이러지도 않습니다. 그냥 이건 남자가 사회생활 하면서 이것도 못해? 이제 이런 게 되게 강한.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목적은 대통령이죠. 대통령이 나가는 건데 과연 그게 될까요? 저는 안 된다고 봅니다.
네. 선생님, 그러면 현재 있는 제3야당들, 뭐 이준석의 개혁신당이 있고, 뭐 조국이 하는 조국신당이 있어요.
네. 네네.
그 중에서 조금 가장 오래 갈 것 같은 당은 좀 어떤 당이에요?
그래도 이준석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면은 그래도 조국 씨는 어정쩡해요. 그러니까 나이도 젊음도 사실상 있는 것도 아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딸의 힘으로 온다 해봤자 딸도 구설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이끌고 어정쩡한 자리에 걸쳐져 있고, 이준석이란 사람은 그래도 좀 머리가 있는 명성이 있는 사람들, 그 다음에 과거 자기 부모님의 인맥들, 이제 이런 게 합쳐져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사람이지만, 조국 씨는 혼자 있기 때문에 혼자서 이걸 이끌고 가는 기운이기 때문에 나이 많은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시작하는 새싹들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준석이 그나마 제일 오래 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감사합니다.